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애굽이라든지 바벨론 혹은 블레셋, 심지어는 모압과 암몬 외에 그 외에 여러 작고 큰 나라들의 멸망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때 당시 큰 나라 작은 나라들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비교적 주변에 있는 아주 작은 나라들의 멸망, 그들의 심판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메섹이 받을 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이십삼 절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라. 바닷가에 슬픔이 있고 평안이 없도다. 이십사 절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켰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잡았도다. 이십오 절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어찌 버린 것이 되지 않겠느냐. 이십육 절입니다. 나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청년들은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이십칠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놓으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살라지리라. 다메섹이라고 하는 나라의 멸망에 대해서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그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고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 가운데 있던 평안이 사라지고 고통과 슬픔이 그들 가운데 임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한때는 찬송의 성읍, 즐거움의 성읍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서 즐거움을 제하고 슬픔과 고통으로 채우시겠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슬픔과 고통은 누구나 인간이 받는 것이지만 반대로 평강과 기쁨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 인간에게 슬픔과 고통이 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기쁨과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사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이십팔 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공격된 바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자손들을 멸하라. 이십구 절 너희는 그 장막과 양떼를 취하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약대를 빼앗아다가 소유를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삼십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하솔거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데 거하라. 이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정하였음이니라. 삼십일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는 일어나 저 평안하고 염려 없이 거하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거하는 국민을 치라. 삼십이 절 그들의 약대들은 노략되겠고 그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다. 내가 그 머리털을 모지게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각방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삼십삼 절입니다. 하솔은 실랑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무하리니 거기 거하는 사람이나 그 중에 우거하는 아무 인자가 없게 되리라. 하나님은 게달과 하솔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들을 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죠. 삼십일 절에 보면 평안과 염려 없이 거하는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거하는 국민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전쟁도 없었고 평안 가운데 살던 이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나라도 어떤 민족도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사십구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삼십사 절. 유다왕 시드기야의 즉위한지 오래지 않아서 엘람에 대한 사십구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삼십사. 유다왕 시드기야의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삼십오. 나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되는 활을 꺾을 것이요. 삼십육 절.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이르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에 이르지 아니하는 나라가 없으리다. 삼십칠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엘람으로 그 원수의 그 생명을 찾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를 진멸하기까지 할 것이라. 삼십팔 절. 내가 나의 위를 엘람에 베풀고 왕과 족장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삼십구 절. 그러나 끝날에 이르러는 내가 엘람의 포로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엘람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말씀하기를 엘람의 힘에 으뜸되는 활을 꺾을 것이다. 그들의 군사력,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 자랑하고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꺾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하늘 사방에서부터 사방바람을 엘람에 이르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흩으시면 흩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꺾으시면 꺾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이죠. 오늘은 게달, 하솔, 그리고 엘람의 멸망에 대한 경고를 상고했습니다. 크고 작은 나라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나라는 물질적으로 매우 풍성했고 어떤 나라는 군사적으로 굉장히 강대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물질을 흩고 또 강대한 국력을, 그들의 군사력을 꺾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만군의 통치자이시고 왕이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왜 지금 이렇게 여러 나라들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만군의 통치자이심과 둘째로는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 인간의 생사화복과 흥망성쇠가 하나님 앞에 달려있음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합시다. 그것이 사는 길이고 복받는 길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여러 나라를 통치하시면서 때로는 흥하게 하시고 때로는 멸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통치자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철저하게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